오늘 밤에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삼 절부터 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사 페이지 시편 백십구 편 백오십삼 절, 사 절, 오 절, 육 절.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백오십삼 절부터 시작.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는 나의 원한을 펴시고 나를 구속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구원이 악인에게서 멀어짐은 저희가 주의 율례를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이 크오니 주의 규례를 따라 나를 소성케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그리스도인의 참된 표지 계속해서 오늘 열아홉, 열아홉 번째 시간으로 윌리엄 플러머 목사님의 어, 그리스도인의 참된 표지 시리즈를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변호자, 변론자, 대언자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변호자 또는 대언자라고 하는 이 advocate라고 하는 영어 단어가 있는데요. 이것은 다른 의미로 살펴보면 변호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 변호사가 누구입니까? 오늘날 변호사가 하는 일은 소송 당사자나 원고나 특별히 피고의 입장에서 그를 변론해주고 그의 무죄를 선고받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이 변호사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변호사가 필요한데요. 변호자가 필요한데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이 바로 피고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많은 죄를 짓고 또 율법의 정죄를 당했으며 죄의 혐의를 받고 고소당한 자입니다. 우리의 양심이 우리가 나쁜 짓을 행할 때 우리를 고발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과 행동의 결과에 따라서 율법, 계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인이라고 기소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죄를 지은 사람의 삯은, 죄를 지은 사람의 결과는 무엇이다? 사망이다, 죽음이다라고 죄의 결과를 선포한 바 있습니다.
이 사망의 형벌에서 우리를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죽는다고 하는 이, 이 이유는, 그 원인은 우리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죽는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죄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큰 공로를 세우고 이 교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를 위해서 뛰어난 큰 업적을 세웠다고 할지라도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아주 큰 업적을 세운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자신의 가장 작은 죄조차 스스로 용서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권한도 없고 자격도 없다는 것이죠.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스스로 우리 자신을 변호하는 모든 변호의 내용은 참으로 유치하기 짝이 없는 것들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수많은 악한 생각들, 악한 행동들, 죄를 지으면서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를 위로하고 위안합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변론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구원할까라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죠. 이러할 때에 우리의 변호자, 우리의 대언자, 우리의 변호사가 계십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변호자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시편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라고 고백한 후에 백오십사 절에 주는 나의 원한을 펴시고라고 했는데, 여기 펴시고라고 하는 이 말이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변론하시고 나의 원한을 주님께서 대신 변호해 주시고 변론해 주시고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라고 우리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더욱 중요한 사실 가운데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의 변호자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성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사건을 탄원하시고 우리의 용서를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늘에 계신 성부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십니다. 그분이 보이신 순종, 그분의 공로, 그분의 십자가 대속의 죽음과 부활을 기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진노하시는 성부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자기 자신에게 대신 돌리시고 우리에게는 사죄의 은총과 칭의라고 하는, 의인이라고 하는 축복을 선포하실 수 있는 변호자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그가 우리를 위해서 사람의 인성을 취하시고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한때 갓난아이셨고 유아이셨으며 장성에서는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고 굶주리셨습니다. 목마르셨습니다. 피곤하셨습니다. 그분은 저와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지셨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형제의 마음을 지니셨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모든 종류의 슬픔과 질고를 당신이 떠안으셨습니다. 그분은 눈물을 흘리셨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고 십자가에서 성부 하나님의 진노를 친히 담당하여 죽으셨습니다. 이건 모두가 다 저와 여러분을 변호하시기 위한 죄의 삯인 사망을 친히 담당하시기 위함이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위한 변호자가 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한 번도 하나님의 본체이심을 포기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자원하여 낮추신 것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는 죄인들과 구별되셨습니다. 그는 죄에 오염되지도 않으셨고 죄인들은 그리스도에게서 아무런 죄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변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를 죄 없다라고 사면해 주실 수 있는 권세까지 지니신 완벽한 변호자이십니다. 그래서 욥은 욥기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에 내 증인이 계시고 높은 곳에 내 변호인이 계신다. 내 보증자가 계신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과 제가 죄인일 때 우리를 변호하셨고 또 믿음을 가진 이후에 연약하여 죄에 빠질 때에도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변호하시는 변론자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변호자가 되신다고 하는 축복의 말씀이었고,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변호자가 되시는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를 범하면 어찌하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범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믿은 이후에도 우리가 범죄할 때, 연약하여서 죄와 악에 빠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에게 의로우신 대언자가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나의 소망은 나에게 있지 않습니다. 나는 죄인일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산다고 해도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서 더럽고 추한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의 의, 우리의 공로, 우리의 업적, 우리의 모든 노력들, 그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거지가 입은 옷일 뿐입니다. 오직 그리스도께서만이 우리의 공의가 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친구이십니다. 많은 죄인들이 예수님을 경험했고 그 후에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그분이 맡은 사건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의 사건을 맡아서 성부 하나님 앞에 변론하시고 우리의 무죄를 선언해 주시는 의로우신 재판장이십니다. 그분은 능히 우리를 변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힘이 있으십니다. 어떠한 연약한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서 확실한 소망의 근거를 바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베드로를 밀가부르듯 하려 했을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중보하셨습니다. 결국 베드로는 범죄한 이후에, 예수님을 부인한 이후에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한다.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네가 고난을 당할 때, 네가 유혹을 당할 때, 네가 사탄에 의해서 넘어질 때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생각나서 심히 통곡하고 회개했으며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을 즐거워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는 우리를 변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완전한 변론과 변호를 우리에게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형편을 낱낱이 주님 앞에 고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아무것도 숨겨서는 안 됩니다.
사람에게는 숨겨질 수 있지만 하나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숨겨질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혼과 육체를 공의 동시에 지옥불에 멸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우리의 대언자가 되시고 우리의 변호자가 되신다고 하는 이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모든 것을 털어놓고 모든 문제를 맡겨야 함을 의미합니다. 변호사에게 모든 사실들을 온전히 다 고백하지 않는다면 변호사는 그 죄인을 온전히 변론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낱낱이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죄의 사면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지키시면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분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면 우리를 정죄할 자 아무도 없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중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분의 은혜 구하기를 주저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인 중에 괴수라 할지라도 죄가 가장 작은 자와 마찬가지로 쉽게 그를 변호하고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상태에 있든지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의 긍휼을 의지하십시오. 그분의 전능하신 팔 아래에서 매일매일 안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분을 여러분의 변호자로 삼으십시오. 그분의 변호와 변론 안에서 안식함으로 사죄의 은총을 받고 의인이 되는 기쁨을 누리며 그리스도인 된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